오! 야, 지게 잘 진다. 자, 여기는 저기 정선 읍내 신월리에 있는 월통 휴게소 남편께서, 야, 저렇게 지금 사장님이 저래. 야, 옛날 생각나네. 어?
아, 이거 뭐,
<laughs> 아이고, 어.
옛날에는 뭐, 지금 이걸 잘 있어.
야, 덜 말른 거나,
이래가지고 말려갈 거라, 이거.
어. 아, 이래가 말라가지고.
그래도 이 뭐 상태가 막 해.
야, 멋있지 않아? 뭘 해요, 촬영 안 하고.
했어요, 아까. 아, 이런 거 봐봐.
아, 하마 뛴다고?
어.
야, 야, 참나, 진짜.
아싸 긁어가지고 또 이거.
아니, 저기 필요하면 이거 다 뽑아가요.
뭐?
오.
뽑아가도 돼?
어.
어. 이 집 왜 안 해?
우리 자전거에 있어요.
아.
또 저 밑에 또 저 한 두 번 있어.
어, 아, 그니까 뽑아갈게, 이거.
동치마 그거. 저 밑에 봐, 저 또 있어.
어,
동치마 저거만 해도 충분하겠어.
어.
이거만 해도 개수가.
아, 이거 뽑아갈게. 이거 갖다가 그냥 소금에 콱 절여가지고 놓으면은 담주가 그러는데 내년에 먹으면 그렇게 아삭아삭하다.
소매.
응, 그냥 소금에 절여가지고.
그래 저기 옛날처럼 국물이 약간 해가지고 고춧가루 약간 넣어가지고 그래가 놓으면 아주 국물도 시원하고.
어, 어, 어. 그래가 쓸어서 우리 매년 해 먹거든. 근데 저 먼저 뽑아간 거 묵구가 커. 어,
이거 다 뽑아가 이거 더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다 가져왔지. 항상 가져댄 게 우리 도둑놈들은 자기 먹고 살 거를 다 준비해. 그냥 뭐 평상시에 걸어가면 도둑놈이지. 아유. 야, 오늘 귀한 거 촬영 하나 하네. 아, 어? 와. 이거 진짜 보기 힘든 건데. 진짜 보기 힘든 건데, 야. 아유, 지금 저것도 곤차 꺾자면, 아유, 열받겠다, 그자?
아, 맨날 이제 딱 해야 돼, 이게.
<laughs> 아유.
이거 몇 얼마 나오지도 않으면 괜히 이거 해가지고
어.
골병이 된다니까요. 저는 목을 다쳐가지고
왜?
교통사고 나가지고.
아, 그때, 어.
그래가 힘을 더 못 써.
<laughs> 참, 와.
한 좀 많이 주고.
어, 뒤고 와, 얼른. 뒤로 간. 제시 가지 말고, 여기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야, 오늘 아주 이거 지게지는 촬영을 처음 하네. 근데 저서 쓱 내려오는데, 야, 누가 있나 봐. 여기 콩 한다 했으니까. 없대, 자가. 그 사람 아니나고. 그러니까 저, 제이씨가 뭘 하는구만. 이러니까. 그렇다고요? 하저님이. 야, 야, 뭐 사람이 없다고?
땡 잡았네.
어. 아, 참, 진짜. 우리 매월당 진짜. 아우, 이 묵고아지 오리지널 다 했다. 요거 가지고.
이야. 무를 갈기를 많이 갈았어 보면, 그지?
또 뽑아다 놨어, 그래, 집에.
예.
어.
다 뽑아다 놓는 것도 일이에요.
신라이 뭐, 아니, 근데 신라이 뭐 착해 놓으니까, 아유, 참나. 얼마나 좋을까.
아, 그거 안 해, 난 사람.
<laughs> 어디 가지 말고, 그거 가만히 있어요. <coughs> 야, 콩골도 엄청 넓네.
이게 작년에 꽃 했던 거래.
아, 고추, 아, 거기다 그릇치기 했구나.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어. 아, 여기는 확 메우면 안 되나? 여기는 안 되구나. 물 나가는구나. 그지?
매우 전체적으로 바뀐 자가 참
어. 아하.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풍성하게 있잖아요.
어. 어.
이게 마주꽃이 저 하우스에 저 전부에서 이렇게 야들 도로에서 샀어.
어. 아.
열 몇 평을 이렇게 넣었어.
아.
그래 이게 말복을 사라 하는데 너무 비싸게 달래가지고
어. 에이, 비쌈 사지 말어. 거의 뭐.
이게 뭐 1억 5천 원이야.
이게. 아휴. 아휴. 정신이 없구만.
1억 5천 원 잃었어. 너무 되지.
야, 예. 여기는 월통 휴게소님 콩을 이렇게 오늘 콩마대가 아니고 콩을 비서 이제 한 군데 갖다 가래. 이거는 있는 사람이 해가지고 열 매립을 하면,
그래도 여기 저게 들어온 길이 맹지다.
아, 그거 안 되겠다.
저기 하천 길인데 야가 이거 임대를 맡아 그랬어.
어. 어.
자가 안 주고 나쁜 놈은 저 때려 막아버리면 끝이야.
어. <laughs> 그렇지. 아,
날 보고 살아야 돼. 우리는 여기서 메워가지고 하면 되거든.
그렇지. 어.
아이씨, 저것도
야, 이것도 마주 비지겠네, 이거. 응.
그 저 소리를 맞아서 이래 됐지.
아,
그래가지고 내일 모레 해야지.
아, 아.
소리 아마 그래가지고.
아.
아주 덜 말라가지고 무거워, 이게 뭐야.
그냥 심심해서 어디 갈 데도 없고, 에이, 뭐 촬영 가기도 그렇고, 그냥 에이, 월통으로 뒤자고 한 바퀴 돌자고 오자고 이래고 간 거예요. 와, 이거 완전히, 야, 저기 다 한 걸 뭘 많이 줘.
많이씩 좀 쥐고 댕겨요.
다라니까 저기.
그래갖고, 미리 살리고 생각해.
아, 지금 누가 누굴 미게 살려는데?
나는 그거 4배씩 주고 댕겨, 4배씩.
어?
나는 그거 4배씩 주고 댕겨.
아, 매울땅. 이 집은 누가 부사장이 먹여 살리는 걸.
왜? 밭이 그녀는 그 무지개 같은 게 아니.
그걸 일이라고 하나? <laughs>
밭 떨어지 그 무지개 뭐.
건부지기가 낀 소리 하지 마라.
들어봐봐, 내가 볼 때는 밭이 뭐.
묵직묵직해. 내가 보기에는 올해 10가마에 먹을 것 같은데.
어?
10가마에.
열 가마이면 저기 그 밥값이 비싸나?
우리 팥값 11,000원씩 지금 농협에서 받는데, 진아이가 뭐,
어.
올해 팥값 비싸대.
딴 데보다 더 비싸게 주는 거 알아보고, 아니면은 자기 다 갈래, 자기가 팔아준다.
아니, 올해 팥값 비싸대. 밭이.
한 11,000원씩 농협에서 받는데, 지금. 하루에 무슨 거야.
월통 휴게소에서 묵구를 지난번에 한참 싣고 갔는데, 아유, 그러니까.
아, 이거 동치미 딱 맞아.
담주가 하는데 보니까 여다가 이걸 해가지고 소금을 쳐. 아무것도 안 넣고, 그리고 통 안에 넣어놓기면 1년 있다 꺼냈는데, 아삭아삭 하던데. 그걸 보고 동치미라 아닌데?
물 안 보여?
물 한 개도 안 돼.
그건 동치미 아닌데 물 안 보면.
물 안 게.
대체로 요, 뭐, 뒤로 좀 끼겠네. <laughs> 그죠?
아, 이제는 안 돼.
어?
이거 이게 겨울에 국 끓여 먹어야지.
이걸 부을 길에, 이게 소리 맞으면 다 죽잖아, 이게.
안 죽어, 안 죽어.
얼었다 녹았다 하는 거. 얼었다 녹았다 하는 거.
영하 13도까지 안 죽어. 그대로 있어.
얼었다 녹았다 한다고, 이게.
13도가 1도라도 넘대. 그러면 그냥 팩, 팍 주저앉아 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거 묶고 이게 안 맵진 않아. 이게 서리 맞아가지고 이게 맛있을 거야.
아, 내가 물어볼게. 이 뭐 이런 하던데 그 동글동글한 게 아주 좋은 거 왜 먹까?
우리 저 밑에 거는 이제, 아, 조금 담아야지.
야, 좋다.
이거는 뭐 시원하게 생겼다.
어.
이거 시원하게 생겼다.
어. 우린 갖다 이게 담주야.
사람이 되네.
그 네가 뭐 묶고 가지고 이렇게 소금 절여 놓는 걸 물을 붓나 뭐 그게 이름이 뭐예요 그게?
무슨.
그 딴지요?
아니 네가 맨날 통에다 담아 가지고
아, 그거요?
내년에 쓸어 가지고 짠지 그저 뭐 간에서 먹.
그건 동치미는 아니고 무짠지랑 짠지인데, 무짠지.
그냥 소금만 쳐서 그냥 놔두는 거야?
조금, 예, 소금만요.
그러니까 물도 안 붓고.
예, 그럼 무에서 물이 나와요.
아,
그러면 하나 좀 볼맛이 안 생겨요.
그럼 1년,
예, 예, 1년, 몇 년을 보관해도 돼요, 그거는.
어, 월통위에서 안 준다는 걸 말이야. 니 때문에 지금 여기에 한 박스를 지금 아예 한 푸대를 얻었는데 일단 얻어가지고 갈게.
예, 예, 예.
안 된대. 월통위에서 장사해야 된다는데 뭐.
아,
그래가지고 <laughs> 하여튼 그래 알아. 아주 여 저 매월당 고추만 한 기 동글동글 매월당 고추보단 크다.
네. 예. 아,
<laughs> 알았어.
감사합니다.
어, 어.
네.
아무것도 안 넣고 괜찮아. 그러니까 소금을 왜 그 허옇게 보일 정도로 해가지고 그냥
그거 그냥 장아찌냐, 무장아찌.
아, 무 짜지 해가지고 그 무가 찌글찌글해져.
예, 예. 그래갖고 썰어갖고 그냥
그래가지고 썰어서 간을 하는 거야. 어. 굉장히 맛있어. 응.
여보세요? 왜?
어어어.
어, 왜?
아니 내가 왜 그걸 눌렀나? 전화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어?
원찰, 원찰.
아, 월통위에서 와가지고 콩 비는 거. 어, 어.
아.
응.
그, 갓이 많으면 세훈이네 갖다 주래.
어.
세훈이가 다 필요하대.
갓.
어, 내가 갓 얘기하니까 세훈아 필요할까? 그랬더니 우리 엄마는 다 필요해요.
아, 내일 갓, 내일 저 덕훈에 갓 타러 가. 어.
아니, 그러니까 갓 타러 간다는 소리 내가 들어서 너네 필요할까?
어, 어.
그랬더니 세훈이가 우리는 다 필요하죠.
어.
뭐 이러니까 난
어.
하면 돼.
많이 줄라 말고 거기나 좀 많이 해다 줘.
저기만 하면 된다.
아, 그 한바떼기를 다 우리가 뜯어보게 했어, 내일.
아, 그러니까 이제 저기 세훈이네 김치를 담든 뭘 하든 다 갖다 주라고.
그러면 돼.
많이 갖다 주라고.
어, 알았어, 알았어.
나는 필요 없으니까.
그걸 못 써, 썩은 거.
어,
사람들도 뭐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겠지 뭐 많이 가져가나?
그럼, 아, 수석회를 거다 했는데 사람이 없어. 그래서 우리 서해 회원들 몇 명 데리고 이리 갔다 오려고.
그러니까 세훈이네 뭐 많이 사가는
어, 알았어. 매울땅이 하는 걸 세훈이 갖다 주지. 그래, 그래. 어.
옛날에 뭐 놀러도 한번 못 가고.
응?
옛날에 놀러도 한번 못 가고.
뭘 놀러 가나. 젊은 실컷 댕겨놓고. 어?
그래도 하루에 소주
놀러도 안 다녔어요. 술만 먹었지.
아, 술만 먹은 것만 해도 나는 지금
그 뭐 경상도 일대는 안 된 게 골짜기가 없지.
술 먹으러 갔어도 갔다네. 그러니까 난 저 비행기 떨어질까봐 외국 안 가잖아. 갔다 떨어지면
이 아저씨도 그래서 안 가.
아, 나도 안 가.
그래서 비행기를 왜 타냐고 떨어지면 죽는 거.
그러니까 떨어지면 빼도 못 출해.
아,
야, 절대 가지 마라.
타고에 겁나대, 겁나.
아, 겁나. <laughs> 아이고, 나는 그래가지고 안 가요. 그 떨어지면은 뭐 어디
아유, 정말.
기차나 뭐 이런 건 시시나 찾지 못 찾아 이거.
아, 타고에 겁나.
겁나. 어.
내일 때.
제가 술 한잔 해놓고 한두 소주 한잔 하는 게 최고 행복해, 그지? 그게 제일 행복해.
아, 그것도 뭐 이유가 있어야지.
<laughs>
내, 딱 그 입맛에 맞는 아줌마만 하나 있으면 끝내주는데.
어, 그 깃방미 말소리 하지 마라. <laughs> 그거 없을지 이게.
일부러 그러잖아, 일부러.
<laughs> 어?
일부러 약 올리려고.
어?
아, 진짜요.
어?
그런 아줌마가 있으면 하나 좀 얼른 구해봐요.
아, 그런 재미로 살죠. 뭔 재미로 살아, 이게.
어디 또 공부 좀 해.
맨날,
같이 한잔 할 수 있는 아줌마.
어.
날만 새면은 저게 밭에 나와 이지랄하고 그런.
이래 이래고. 야, 진짜. 그 뭐 구할 사람이 둘이네. 매월당. 두 사람을 구해야 되네. 매월당도 색시가 하나 필요하잖아.
난 새끼는 필요 없고.
같이 술 먹을 사람?
야,
<laughs> 같이 술 먹을 사람. 아, 그건 진짜 생각이 나하고 똑같네.
그 뭐, 서울에서 최대한 놀러 내려와도 그 동생 아줌마 하나 데리고 그래도 뭐 자기가 술 안 먹어 없다는데 뭐. 있어도 없다 할 거야.
아니 근데 저 먼저 아줌마 그 인물이 훈한 게고 물어나 볼거 불법하느냐. 어? 그냥 같이 간 거야.
아,
그래도 신랑이 알고
빗방울 가더라고.
그거 없는 거를 구해와야 돼요.
아니, 무슨 주려면 한 3개를 줘야지 한 개를 주냐고 그래.
그러니까 없는 걸 구해놔야 돼.
난 준 건 아니다고.
어. <laughs>
뭐 주질 않았다고. 그 여자가
아줌마 하나 가져갈게, 가져갈까요? 이러면 하나를 들고 있더라고.
그래.
응.
뭐, 알아서 가져가야지. 뭐, 그랬더니 그 여자가 그랬다고.
응.
한 개만 필요하다고.
어. 야, 한꺼번에 그걸 다 담아. 두 군데 나눠 담아.
그것도 거의 있어요. 그런데 바꿔서 힘들어요.
이게
아까 소금이 없어요.
다리?
이거 똑같? 아, 저기, 여기,
근데 탱탱하지가 않네, 그지?
사실 다 무슨 먼저 내 긴장한다고 소금
아, 우린 그거 가지고 김장을 했잖아. 근데 그거를, 어?
봤어요. 그거 가지고 긴장하는 거 봤어요.
아세요? 야, 그런데, 그거 우거지를 이만큼씩 짜서 냉장고에 세 개를 얼리고 하나를 넣었는데, 참 맛있대. 국이, 된장 넣고, 그 국이 맛있어. 와, 그게, 어.
배추가
다 매운탕도 이게 뭔 맛인지 아무 잡내도 안 나고.
맛있구나.
어, 그거.
매운한데.
어. 그래가지고 세 개는 얼고 놓고, 한 개는 어쩌면 해먹고 나머지는 요만큼 이제 김장을 해놓고.
이걸 동치미를 다 담잖아.
음.
그럼 내가 다 퍼주고 말아. 우리는 안 먹으니까. <laughs> 그래, 눈에 보이면 자꾸 해놓거든. 이 사람은, 야, 동치미 좀 가져갈래. 아, 줘요. 또 퍼주고.
아, 이게 무장아찌네. 담주고 하는 거, 그죠? 일종의 그래가지고, 여기 쭈글쭈글해서, 여기. 소금을 이렇게 물에 찐, 물고에다 묻혀가지고 그냥 짜내네.
그 동치미 할 때도 그래, 물을 술술 발라가지고 한참 데워가지고 갖다 놓고.
어,
이거 소주하거든 갖다 놓고.
그거 와가지고 닭 밥 주러 갔다가, 야, 그 알타리 있나 전화 한번 해봐. 그러니까 알타리 없대. 그 없어도 일단 말자, 글로.
아, 차를
아니, 글로 한 바퀴 씩 돌아오자.
받아줬으면 내가 저 밑에 심으면 잘 되는데, 안 싸우면 되네.
갑자기 그래가지고 통도 못 갖고 왔지.
어, 통도 참. 그 통은 저 시골집에 있어.
빨리 와서 갑시다.
어, 얼른, 얼른 넣어. 그러니까. 참, 저리 아주 저거 일하면서 도망간 마누라서 보통 다 생각하면 죽은 어머니 거지 생각한다고.
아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이게 지금 바짝바짝해. 그거 할 게 뭐 있나? 지금 빨리 하면. 아도 그래 늦게 놓나? 참나 진짜.
알은 10달 걸려 놓는 거요.
아니, 안 올 적에, 아 만들 적에 임마.
형은 진짜 쪽이도 못 나.
아이,
그래서
이들이 쓰니까 나야 되잖아. 지금 오는 건 아직까지 소리야. 뭔 소리야, 이게. 근데
전설이 오면 저거 갖다 주거든.
계산은 된 소리 왔다.
저 끝나면 있잖아요.
어.
그 전설이 맞아 하나 다 떨어지고. 진짜 그런데, 아니, 전설이
이게 뭐, 일단 뭐, 금배추? 뭔 배추?
어?
배추 노란 걸 보고 뭐라 하지?
금배추. 금배추 있어. 아주 센 거래. 그거는.
아니, 금배추 종자가 틀려. 어.
근데 그게 뭐 맛있다던데 맛이 없던데.
에이, 그게 90일 만에 나가고 80일 만에.
전에 우리가 그걸 먹고 모르고 그냥 금배추인지 뭔지 모르고 갖다 심었거든.
응, 응,
그래가지고 불나는 이렇게 잘라보니까 쌈 올라 잘라보니까 여기 노란 거야.
어,
이런 배추가 그게 병들면 노랗거든.
어,
야, 안 되겠다. 야, 병이 왔다. 야. 아직도 안 갔다가.
어.
나중에 알고 보니 이게 금배추라고요. 노란.
금배추는 10일 만에 수확을 하죠. 마르고, 껍질이 푸른 거 몇 개 있을 때는 안에가 일정하게 노랗잖아. 그리고, 이게 또
아니, 이거는 끝났지.
안
아니, 봄에는 오해 가지고 이렇게 딱 떨어지면 이렇게, 예.
고기꽃이래, 어. 안 한 다음에 퍼드려지는 게 고기꽃이래.
안 다음에. 아, 그래, 이거 뭐 이쁘다고.
아, 매운탕 알려주지 말어.
아니, 그러면 엄청 이뻐.
저 끝에 건 왜 안 꺾었어? 뭐요?
또 이제 꺾어이지. 우리가 왔는데 언제 꺾나?
아, 그거.
야는 참나, 참.
거기, 내려치면 꺾어야 돼.
파, 콩, 콩. 콩.
이파리가 있어가지고.
이 월통에는 월통 부사장님이 얘기하는데 남편이 대고 퍼질러줘서 함께 못 산대요. 동치미 하면 다 퍼질러 준대요. <laughs> 퍼질러.
아니, 그래도 있잖아요. 퍼질러 줘도 봄에 가면 다 못 먹고 내리래.
네, 그래요. <laughs> 아이고, 나 무서워서 하죠.
이런 고무통 이런 데로 하나도 저 파놨거든, 그거.
음, 음.
저 가져가.
얼로 가서 재수씨, 그거. 난 국수가 난데.
국수 삶아.
어. 아, 자는, 저하고 신랑은 만둣국을 하나씩 해줘.
예.
어, 어. 자는 만두를 좋아하고, 난 국수가 좋아. 음.
강렬 공부해야 되거든.
어?
어? 우리 작곡가가
그 강연이 뭐해?
엽차 끓여 먹는다고 좀.
아이고.
아, 야, 첫 뭐 좋은 장에 가면 뽀꼬랑 있잖아.
그럼.
아니, 직접 이렇게 농사 지은 거, 그거를 원하게.
응. 그럼 농사 안 지은 거나?
그러면 뭐 동서장에도 나오고 다 농수 지가에 나오는 거지, 그러면.
아, 근데 그걸 보내줘.
그래.
가선 원래 뿌리를 못 먹어?
한데.
야,
아, 원래. 아, 뿌리를 먹는 게 아니고 가선?
이거, 아니, 있지, 절로 한 줄 있지, 저 밑에서 있지.
가선 뿌리를 먹는 게 아니구나.
동치미, 이게, 동치미 할까, 이거는, 아, 이건 너무 작아.
음. 아, 좀 더 크지, 아직까지.
저쪽은 너무 크고.
아, 가시, 가선 위에만 똑똑 잘랐네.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이렇게, 크면, 이렇게 올라오면 그 연한 데만 딱딱 깎고.
어. 아, 원래 그렇구나. 난 그걸 몰랐네.
연한 데만 딱딱 깎고.
음, 음,
나는 아직 못 가, 이게 한 고리 있지, 저 밑에 한 고리 있지.
음.
이봐, 이거 봐. 이 동치미 딱 맞다고.
딱 좋네.
동치미 딱 맞잖아, 이거.
딱 좋네. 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또 있지. 아, 이것도 많다니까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자, 월통 휴게소 왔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고.